통조림, 어, 아, 이거, 이거 내, 내 거구나. 죄송합니다. <laughs> 정신이 없네요. 저 이거 보고 지금 좋아했네요. 자, 이, 이거죠, 이거. 네, 거지 같은 것만 있네요. 쓰레기만 있네요, 쓰레기만. 할아버지, 붕대 없어, 붕대? 할아버지, 붕대 없어? 할아버지, 붕대 없어요, 붕대? 아, 진짜 짜증나게 진짜 붕대도 없고 진짜 집이 그지네, 그지. 집이 뭐 이렇게 그지야, 이거. 가지고, 가져갈 게 없네요. 여기 혹시 약통이 있을 겁니다. 구경만 할게요, 구경만. 할아버지. 무서워하지 마요. 자, 여기에 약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 붕대 하나. 약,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 good job. Very very good job. 자, 지금 다르게 생각을 해보세요. 생각의 발상의 전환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나쁜 놈 같죠? 지금 할아버지를 터니까 나쁜 놈 같죠? 하지만 저희가 아픕니다. 당장 오늘, 어, 붕대 하나. 자, 오늘 내일 하고 있는 상태에서 제가 지금 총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 할아버지한테 총을 쏘지 않고 있습니다. 저 할아버지를 죽이면, 어? 좀 더 편하게 약탈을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저 할아버지를 죽이고 있지 않고 있어요. 그 말인즉슨 제가 착하다는 거죠. 오히려 제가 저 할아버지한테 자비를 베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저 할아버지는 분명히 다른 도와줄 가족이 있을 거예요. 자, 아이템 먹어주고요. 저 할아버지는 분명히 다른 가족이 있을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지금 보세요. 집도 부자야. 이 집도 부자거든요. 분명히 다른데 돈 꽁쳐두고 막 그랬을 거야. 그리고 분명히 막 인종차별하고 흑인 막 노예로 쓰고 막, 어? 막 그, 그랬을 거야. 그랬을 거예요. 막 사람들한테 사기치고, 어, 약 하나? 한방약. 한방약 이거 어떻게 뭐, 뭐 버리지? 자, 공인형 버리고 한방약 가져갈게요. 막 다른 사람들 등쳐먹고 막 물건 비싸게 팔고 막 술에다 물 타고 막 기름에다가 막 신나 타고 막 그랬을 거예요. 제가 생각하기엔 그럽니다. 자, 여기 한번 보죠. 여기 잡동사니가 두 개 있을 겁니다. 없네? 목재네요. 자, 목재는 더 가져갈 필요가 없죠. 제가 그래서 싹 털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좀 남겨놨어요. 제가 양심적으로 가져왔어요. 진짜 양심적으로 가져왔습니다. 저한테 필요한 것만 가져왔어요. 필요한 것만. 잡동사니 두 개. 어, 딱 있다. 딱 있네요. 자, 딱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뭘 놓고 갈까요? 할아버지 불쌍하니까 맞는 키 하나 드리고 갈게요. 맞는 키 하나 드리고, 자, 잡동사니 두 개 가지고 가겠습니다. 자, 할아버지 여기다 좋은 거 놔두고 갔어요. 자, 좋은 거래였습니다. 그냥 가져온 거 아니에요. 저는 물건 대금 냈습니다. 맞는 키 드렸어요. 팔 일차 산 겁니다. 네, 제가 좀 싸게 산 거예요. 좀 싸게 샀을 뿐입니다. 자, 그런 소리 하지 마. 긴장성 분열, <laughs> 긴장성 분열 증세. 저녁 내내 칼리나가 긴장성 분열 증세를 앓았다. 그 아이는 바닥에 낮아서, 바닥에 낮아서 앞뒤로 몸을, 아, 바닥에 앉아서 앞뒤로 몸을 흔들어대기만 했다.
다시 할까? <laughs> 자, 일단 붕대 감을게요. 저 중상인데 일단 붕대 감고요. 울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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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지마. 올라와, 올라와. 밥 먹어, 밥 먹어. 자, 지금 아주 배고픈 상태고요. 일단 밥 먹일게요. 밥 먹입시다. 자, 밥 먹어. 일로와, 올라와, 올라와. 밥 먹어, 밥 먹어. 울지마, 울지마. 왜 울어? 왜 울어? 네가 울 게 뭐 있어? 어? 자, 밥 먹이고요. 지금 우리 질라타 지금 우울한데, 불쌍한 노인네들. 우리가 절망적인 상황만 아니었어도 내가 그런 짓을 저지르진 않을 텐데. 야, 그런 소리 하지 마. 지금 나약해지지 마. 자, 술 먹어. 자, 술 먹고 재울게요. 술 먹고 자. 술 먹고 자. 자, 자. 잠깐, 오늘 장날 아니? 아, 먹지 마, 먹지 마. 자, 오늘 장날일 수도 있어요. 자, 아직 먹지 마. 이따가, 이따가 먹고. 자, 우리 아이가 우울하니까 다 어떻게 해야 되겠는데. 자, 우울하니까 가서 음악 듣자. 자, 지금 이런 판을, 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이런 판을, 어, 고대 수학자 피타고라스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답이 없다. 네, 답이 없습니다. 노답이죠. 자, 아이랑 얘기 좀 해주고요. 아이한테 술 주라고요? 아우, 장꿀꿀님 아니에요. 아이한테 술을 주다니요. 네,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면 안 돼요. 또 모르지. 또 이렇게 주면은 또 이게 기분이 이렇게 좋아질 수도 있어요. 아이가. 아이가 만족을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지금 어린아이이기 때문에 그럴 수는 없어요. <clears throat> 목사님이 하나님은 사막에서 배고픈 사람들에게 음식을 주셨다고 하셨다. 그러면 우리가 기도하면 그분은 우리에게도 음식을 주겠지? 그래, 기도하자. 자, 이거는 우리 기도로 극복해야 돼요. 이거는 우리가 신앙의 힘으로 극복합시다. 자, 기도합시다. 아이, 쟤네들 또 왔어. 아, 야, 좀 그렇지 않냐? 야, 니네 좀 그렇지 않냐? 야, 오늘 장날 아저씨가 와도 지금 모자랄 판에 지금 니들이 또 온다는 건 좀 그렇지 않냐? 하... 심지어 버그 걸렸어. 아니구나, 아니구나. 버그는 아니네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리세요. 문 좀 열어주세요, 제발. 야, 귀 막어. 야, 불 끄고 집에 아무도 없는 척해. 자, 불 끄고 집에 아무도 없는 척해. 자, 한숨 자고요. 지금 약이 두 개 있는데 이거 약 우리가 주기가 좀 그래요. 그래요. 지금 상황이.
그만 두드리세요. 문 부서지겠다. 아니야, 멘탈을 케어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거든요. 생각해보니까. 그러고 보니까 우리 멘탈을 케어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야, 좀 뛰어다녀라. 야, 질라타, 질라타. 티내지 마. 지금 너만 힘든 거 아니야. 지금 다 힘들고 다 피곤하고 다 배고프고 지금 다 아파. 안 아픈 사람 없고 안 피곤한 사람 없고 안 슬픈 사람 없어. 전쟁이란 그런 거야. 티내지 마. 엄살 부리는 것 봐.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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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자, 아이 멘탈 케어 한번 해봅시다. 어머니가 편찮으세요. 저희 좀 도와주세요. 자, 약 두 개. 아, 아, 손이 부들부들 떨린다. 자, 이씨, 모르겠다. 자, 일단 주고요. 감사합니다. 얼른 엄마한테 가볼게요. 다시는 오지마. 다음에 통조림 달라고 또 올 겁니다. 자, 아이랑 애기 좀 해주고요. 지금 멘탈 케어가 좀 됐나요? 우울함에서 슬픔으로 바뀐 것 같죠? 자, 좋습니다. 자, 위기를 우리 기회로 바꿔봅시다. 그 위기를 기회로 바꾸기엔 저 정도면 너무 약해요. 너무 약한 건 사실이지만 어떻게든 버텨볼게요. 어떻게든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 보면 언젠가 우리한테 해뜰 날이 올 겁니다. 그럼 <clears throat> 전쟁이 끝나면 다 돌아갈 거야. 걱정하지 마. 알았지? 이리와. 사랑한다 우리 동생. 어, 누나, 누나, 어, 누나 이상한 냄새나. 자, 애기가 좀 슬픈 상태인데, 자, 가서 놀아. 자, 우리 애기 여기서 깽깽이하고 놀아. 깽깽이를 하면서 수학을 배워서 나중에 너는 어, 수학을 배워가지고 경희대 한의, 경희대 한의학과를 가는 거야. 그 다음에 너는 검사가 되는 거지. 자, 오후 네 시 이십 분입니다. 재워야 돼요. <clears throat> 자, 이 정도로 주간 종료할게요. 자, 오늘 주간 종료를 하고, 하... 자, 우리 아이는 침대에서 재워주고요. 아주 그냥 동네 강도들한테 우리 집 맛집이라고 소문나겠네. 자, 지금 장날이 아직 안 됐습니다. 새로운 거 창고. 지금 중상이거든요. 배고픈 중상, 슬픔, 피곤함. 자, 좀 생각을 합시다. 건설 현장. 완벽한 저격 지점으로 여겨져서 많은 약. 지금 피곤함 상태고 지금 좀 움직임이 느릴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 움직임이 좀 느릴 것 같습니다. 아, 맞다. 문 삼 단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었는데 안 했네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매우 많은 음식, 공항에 매우 많은 음식.
자, 우리 공항 한 번 더 가죠. 아, 근데 지렛대랑 어딨어? 칼, 칼밖에 없네. 자, 칼밖에 없... 자, 칼밖에 없네요. <clears throat> 자, 칼 들고 공항 갑시다. 저 지렛대가 필요하던가? 자, 기억이 안 나네요. 어, 기어다니네. 야, 이거 할 수 있겠냐, 이거? 야, 이거 할 수 있겠냐? <laughs>
늘미소의길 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줄라타. 주 죽여줘.
네, 질라타. 지, 제발, 주, 주, 죽여줘. <laughs> 자, 여러분, 싸우러 갑시다. 자, 지금 보이시나요? <laughs> 자, 한 발 한 발 더 뒤를. 자, 겨우겨우 가면서 우리 싸우러 갑시다. 자, 이거 뭐 어떻게 좀 어떻게 할 수 없나? <laughs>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질라타. 설마 이렇게 기어다닐 줄 몰랐다. 그래도 뛰, 뛰어다닐 줄 알았거든요. 그래도 뛸 수는 있을 줄 알았어요. 느리더라도. 아무리 느려도 뛸 수는 있을 줄 알았는데 이거 완전히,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힘내. 파이팅. 자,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헝그리 정신하고 파이팅 정신이 필요해요. 어? 우리 칠십, 팔십 년대 복서들 보세요. 라면만 먹고 그 챔피언 땄다니까. 질라타 힘내. 괜찮아, 괜찮아. 붕대도 감았고 지금 배가 고프지만 괜찮아. 슬픔 극복하면 돼. 피곤함? 이따 가서 자면 돼. 어? 지금 뭐 하나도 걱정할 거 없는데 왜 이러지? 질라타? 힘내. 자, 지금 좀 애매한 건 뭐냐면 저 친구를 제가 유인을 하고 싶은데 유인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지금 뛸 수도 없고요. <clears throat> 자, 병원을 물론 가기, 가기도 해야 되지만 지금 중요한 거는 뭐냐면 아이 혼자 집에 있습니다. 아이 혼자 집에 있다는 게 지금 그게 좀 마음에 걸려요. 지금 아이 혼자 집에 있기 때문에 아이가 다치고 집이 털리는 건 상관이 없어요. 근데 동네 맛집으로 소문나거든요. 동네 호구로 소문나면 우리 집이 호그와트 되는 거예요. 그다음부터 맨날 와서 통조림 다 가져갑니다. 골라가, 골라서 가져가더라고요. 통조림, 보석, 뭐 총알, 총 비싼 것만 다 가져가더라고요. 자, 우리 집이 맛집이 되기 전에 빨리 누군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보리스가 왔으면 좋겠는데 보리스가 올까요? 안 올 것 같은데. 자, 여기 전자부품 먹을 필요 없겠죠? 자, 여기 근처에 없나? 아까 다 정리했었나? 제가 아까 다 정리했었나요? 기억이 가물가물하네. 정리했었구나. 아, 정리해서 총 가져갔었지? 맞죠? 맞죠? 갑자기 어디서 튀어나오는 건 아니겠죠? 아까 다 정리했었죠? 윤현지님, 말씀 함부로 하시네요, 윤현지님. 에? 우리 윤현지님, 말씀 너무 함부로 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 말 당장 취소하세요. <laughs> 안토니나 십일 <laughs> 아, 너무 말씀 막 하시네. 안토니나 시비에타 오면 어, 뭐 다 같이 죽는 거죠. 뭐 다 같이 죽는 거예요. 네. 다 같이 죽자는 거죠. 뭐. 안토는 그래도 쥐를 빨리 잡으니까. 그런데 시비에타는 진짜, 아, 잠시만. 아, 생각하니 갑자기 현기증 나네요. 저기 잠깐 볼게요. 뭐 먹을 수 있는 거 지금까지 없습니다. 나무 가져갈게요. 나무 가지고 복귀하죠. 이 정도로 복귀하죠. 뭐 더 가져갈 거 있나요? 여기서 결산 한번 하고 복귀합시다. 자, 여기 군인들을 지금, 지금 제 정신 상태가 지금 멘탈이 얼마나 흔들리고 있냐면 여기 군인을 다 정리한 것조차 제가 이, 잊고 있었어요. 제가 여기 군인들 다 죽인지도 몰랐습니다. 헷갈리더라고요. 한 명 남아있던 걸로 기억했는데 없네. 어? 아니야, 이거 가져간다 해서 요리를 못하거든. 자, 나무 잠깐 몇 개만 두고 가고요. 자, 고기, 야채 네 개, 야채 두 개 가져가고요. 자, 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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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자, 일단 이대로 복귀할게요. 자, 우리 요리할 수 없습니다. 스토브 만들지 않을 거예요. 날것으로 씹어 먹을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집에 돌아갑시다. 집에 돌아가고, 자, 이제 우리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제부터 어떻게, 어떻게 할 것인가. 구 일차. 아무튼 구 일차. 밤에 왔던 도둑들 때문에 무섭다. 왜? 못 뺏겼어. 우린 공습을 받았고요. 물건을 훔쳐갔다고 하는데 그게 누구였는지 우린 모르고요. 물건을 훔쳐갔다고 하지만 훔쳐간 아이템은 나오지 않습니다. 질라타는 기분이 좋아졌... 어, 뭐야, 둘이 좀 사이가 안 좋나? 질라타는 지금 아이를 짐으로 여기나? 질라타가 기분이 아주 좋아졌습니다. 칼리나는 다쳤고요. 칼리나가 조금 다치니까 질라타가 기분이 아주 좋아졌습니다. 칼리나가 많이 다치면 아주 그냥 날아가겠다. <clears throat> 자, 지금 부상입니다. 지금 일단 아이 안아줄게요. 애기 안아주고, 지금 애기는 다친 게 경상이네요. 이성을 잃었네요. 이성을 잃었어. 그러니까 이게 강도들이 나쁜 놈이에요. 와서 돈 될 만한 거 있으면 그냥 훔쳐가면 되지 왜 애기를 왜 때려? 어이가 없네. 이것 좀 보렴. 아기 고양이를 데려왔단다. 진짜로? 그건 그냥 모포 조각이잖아요. 하지만 모포처럼 부드럽게 안아줘야 하지. 바보 새끼. 저, 저 진짜 고양이 데려온 줄 알고 지금 순간 어? 진짜? 이렇게 생각했는데 저도 속았네요. 뭐야, 왜 거짓말을 해? 애가, 애가 바보야? 자, 일단 우리 고기 좀 먹입시다. 고기 좀 먹이고요. 우리 질라타는 붕대 감고 잘게요. 붕대 감고 자고, 오늘 혹시 거래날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거래날일 수도 있어요.
이게 집에 뭐 도와달라고 오는 애들 있잖아요. 그 꼬마아이들이 저희 집 털라고 정찰 온 거일 수도 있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지금 저희는 모든 걸 의심해야 돼요. 주변 모든 상황을 의심해야 됩니다. 자, 아이 일단 밥 하나 더 먹이고, 야채 먹어, 야채. 자, 야채 먹이고. 지금 저 친구들이 우리 방어망 시험하러 온 거일 수도 있어요. 야, 그런 소리 하지 말고 그냥 먹어. 주면 주는 대로 먹어. 자, 아이 재워줄게요. 아이 가서 자. 밥 먹었어. 자. 밥 먹고 자. 자, 자. 자, 재워주고요. 자, 조금 배고픈 상태인데, 자, 야채 하나 더 먹을게요. <clears throat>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요리는 하지 않겠습니다. 자, 누구 왔다, 누구 왔다, 누구 왔다. 아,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아니, 우리 장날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저기 아이씨, 뭐 안 줘도 되니까 안 와도 된다니까. 우리 필요한 거 없어요, 아이씨. 오늘 장날인데. 자, 이러다가 진짜 우리 진짜 만두만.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 저한테 약을 맡아달라고 했습니다. 누구한테 줄 약이 있으니까 우리한테 맡아달라고 했어요. 자, 일기 한번 볼까요? 저 소녀는 정말 안나를 걱정하는 마음에 우리를 믿고 있어. 그녀가 정말 여기 올까? 난 잘 모르겠어. 안 와. 어, 오빠가 많이 봤는데 한 번도 오지 않았어. 자, 저 약은 누구 거? 우리 거. 제가 아주 피곤한 상태인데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 자, 뭐 좋아졌습니다. 자, 좋아졌어요. 자, 우리 물, 문 삼 단계 업그레이드를 먼저 해줄게요. 삼 단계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자, 우리 애기가 총 쏘는 법만 좀 가르쳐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애기가 총을 쏠 줄 알면은 좀 집안 방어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일단 문 삼 단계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업그레이드 해주고 자도 아주 피곤한 상태 안 풀리겠는데? 안 풀리겠는데? 자, 우리 소지품 한번 볼게요. 거래할 수 있는 게 총 한 자루. 총은 팔 수가 없고, 총 팔아버려. 팔아버려 그냥. 그냥 총 팔아버려 이거. 자, 지금 부상인데 붕대를 둘렀습니다. 문 삼 단계 업그레이드 해주고 잘게요. 바로 자겠습니다. 자, 빨리 만들어. 빨리 빨리. 그렇지. 빨리. 좀만 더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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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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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못 뛰어가나? 아주 피곤해서 못 뛰네요. 이러면은 싸움을 시킬 수가 없는데요. 내려가. 자, 우리 애기가 옆으로 가서 자자. 옆으로 가서 자고 최대한 동선을 짧게 할게요. 자, 그러면 칼리나가 여기 와서 자고요. 침대 두 개 만들기 잘했네. 아주 그냥 돌아가면서 쌍으로 자네. 자, 문 삼 단계 보안 업그레이드는 다 끝났습니다. 보안 업그레이드는 다 해줬고요. 더 이상 지을 수 있는 게 어, 있나 없나 확인하기도 그 시간도 아까워요. 일단 재워야 돼요. 자, 일단 주간 종료할게요. 자, 부상, 슬픔, 피곤함.
자, 아이 곁에서 하루 재울게요. 자, 굳이 우리가 마음을 급하게 먹을 필요 없습니다. 아이 곁에서 한번 재우고 좀 더 완벽한 상황을 만들게요. 십일 차. 자, 칼을 벼르고 벼릅시다. 오늘 밤은 조용했고요. 오케이, 좋았어. 잘 됐어. 자, 우리 칼리나가 우울한 상태인데 지금 즐라탄은 경상 회복 중. 오케이, 오케이. 자, 칼리나 다 나았어요. 역시 어린애니까 금방 낫네. 좋아, 좋아, 좋아. 잘 됐어. 잘 버텼어. 지금 잘 버티고 있어요. 자, 아이한테 말 걸어주고요. 자, 우리 칼리나 힘내요. 자, 뽀뽀해줬고요. 칼리나 왜 이렇게 우울해? 여긴 너무 끔찍해요. 더 이상 있고 싶지 않아요, 언니. 아직 이 도시를 떠나선 안 돼. 하지만 오래 걸리진 않을 거야. 좀만 참으면 돼. 그걸 어떻게 하는데요? 그녀는 대답하지 못했다. 어떻게 알긴. 거짓말이지롱. 뻥이지 뭐. 아, 뻥이지 뭐. 야, 나도 겨-, 전쟁이 언제, 언제 끝날지 내가 어떻게 하냐. 뻥이지 뭐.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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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자, 왔습니다. 맡겨둔 약 찾으러 오면 뭐 배째야죠 뭐. 자, 삽시다. 자, 이제 좀 우리 어, 통조림 하나 가져왔어. 이 아저씨 너무한 거 아니야? 통조림 하나 가져오셨네. 자, 하지만 괜찮습니다. 일단 잡동사니 먼저 스무 개 사고요. 어, 우리 구급약, 아까 한방약 하나 올리고요. 딜을 좀 더 해보자고 하네요. 싸네? 나무 하나. 안 되네. 그러면은 뭐 커피? 안 되네. 자, 거래해주고요. 혹시 얘 커피 마시나? 그렇지. 아까, 아까 생각해보세요. 에밀리아는 커피를 마셨거든요. 불필요한 지출이 생길 수 있었는데 에밀리아를 버림으로 해서, 그 카드를 버림으로 해서 내일 모레 보리스 같은 또는 브루노 같은, 어, 훌륭한 위대한 역군이 올 거고요. 커피 살 필요 없잖아요. 그렇죠? 좋아졌어요. 뭐야, 일기 썼네. 열기는 극심해지고 사람들은 식수를 얻-, 얻으려 줄을 섰었지. 포탄이 우리들 사이에 터질 때, 오! 물 받으려고 줄 서 있는데 거기서 포탄이 터졌다고 하네요. 많이 죽었겠다. 동생을 안아주고 비명을 지르기 시작했어. 아, 엄마 아빠가 죽었네. 엄마 아빠는 그 자리에서 사망하셨고요. 동생이 피를, 피를 울며 흘리고 있었고요. 난 주변을 둘러보곤 동생을 안아주고 비명을 지르기 시작했어. 왜냐면 엄마 아빠가 죽었다는 얘기죠.
불쌍하다. 전쟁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어, 자, 나무 열일곱 개. 자넨 정말 관대하고만. 그럴 리가요. 그럴 리가 없어요. 네, 저 결코 관대하지 않아요. 자, 이 정도로 거래해주고. 자, 하나 더 살게요. 자, 이제 제가 사야 되는 거는 <clears throat> 지금 저희가 붕대가 없잖아요. 붕대도 하나 필요합니다. 붕대 하나랑 약 하나. 그러면 우리가 좀 더 유리하게 거래할 수 있어요. 나무 하나, 둘, 셋. 자, 이 정도에서 한방약 하나 넣고요. 나, 나무 다 사고요. 필터 다 사고. 자, 장작 아홉 개. 안 되네. 어, 필터를 하나, 두 개 빼고요. 자, 거래해줄게요. 물 하나 살 수 있나? 어, 된다. 두 개, 세 개. 아, 딱 두 개까지. 자, 이 정도로 거래해주고요. 지금 왜 제가 붕대를 샀냐면 앞으로 어, 많이 싸워야 돼요. 붕대가 필요할 겁니다. 자, 그리고 한방약 마저 하나 팔아주고요. 통조림 하나 살 수 있나? 어, 자넨 정말 관대하고만 떴네요. 물 세 개. 그럴 리가 없다니까요. 저는 결코 관대하지 않아요. 자, 이 정도로 거래해주고요. 자, 내려갑시다. 내려가서 이제 우리 문 삼 단계도 업그레이드 했고, 자, 그 다음에 필요한 건 뭐? 바로 이거 이 단계 업그레이드죠. 아, 잡동사니 부족하다. 잡동사니가 부족해서 못 만드네. 자, 그렇다면 쥐덫을 하나 만들어주죠. 쥐덫 하나 먼저 만들어줄게요. 여기다가 이쁘게 쥐덫을 설치해주고요. 자, 먹을 거 걱정 없게 하려면 쥐덫을 일단 설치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기다려봅시다. 아저씨 기다려요. 나가지 말고 기다려요. 자, 지금 배고픔 경상인데 일단 쥐 잡아주고요. 잡을 수 있는 재료가 뭐가 있지? 어, 고기로 하나 잡을게요. 고기로 하나 잡아주고, 그다음 아무래도 우리가 생각할 때 요리를 해야 될 것 같아. 아무리 봐도. <clears throat> 자, 요리용 스토브 하나 지어줄게요. 그쵸? 요리용 스토브 하나 짓는 거 괜찮겠죠? 자, 하나 스토브 위에다 지어주고요. 자, 우리 애기 올라와서 어, 그림 그리고 놀아요. 자, 나중에 훌륭한 화가가 되는 거야. 자, 그림 그려. 나중에 훌륭한 화가가 되는 거야. 하지만 법대 먼저 가서 검사 되고 그 다음에 너 하고 싶은 거 해. 엄마들이 그러지 않습니까? 엄마, 저는 훌륭한 그 축구선수가 되고 싶어요. 그러면 엄마가 뭐라 합니까? 그래, 알았어. 대학 가고 나면, 어, 대학 합격하면 그 다음에 축구 시켜줄게. 그럼 축구선수 할 수 있나요? 못하죠. 자, 여기. 자, 더 살 수 있는 게 사실 지금 살만한 게 사실 딱히 없네요. 이제 없네요. 그쵸? 자, 이제 사실 없는데, 어, 없습니다. 사실 살만한 게 없어요.
살 게 있나요? 없죠? 없죠? 없어요. 자, 굿바이. <clears throat> 다음엔 더 많이 가져와요. 다음엔 좀 살 것 좀 많이 가져와요. 통조림. 우리 통조림 많이 필요하니까 통조림 한 열 개씩 가져와요. 비싸게 사줄 테니까. 자, 더 할 거 없습니다. 어, 자, 지금 배고픈 상태인데 일단 아이, 어, 애기 일로와. 자, 애기 당근 하나 먹일게요. 자, 애기는 야채를 먹이겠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자, 통조림 하나 질라타 먹어주고요. 아니야, 야채 먹지마. 야채 먹지마. 먹지마, 먹지마, 먹지마. 자, 요리 하나 합시다. 요리 하나 하죠. 이거 업그레이드는 못할 거예요. 자, 요리 하나 할게요. 두 개짜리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요리해서 둘 다 영양이 충분한 상태로 만들어 줄게요. 지금 슬픈 상태를 밥으로 극복합시다. 배불리 먹고 한숨 자면은 푹 나을 거야. 아, 근데 오늘 또 강도가 들 것 같은데. 모르겠다. 아, 오늘 나가지 말까? 오늘 나가지 말까요? 북한군이 만약에 북한군이 넘어올 때 제일 좋은 게 뭔지 아, 아십니까? 전투기 들고 내려오는 거예요. 전투기 들고 남하하면서 무전대기 똑바로 해가지고 무전 쳐서 나 지금 남하하는 거다, 귀순 중이다 라고 해서 전투기 하나 가져오잖아요. 보상금 있습니다. 아시죠? 포상금 제도. 탱크는 몰고 오기 힘드니까 느리잖아요. <laughs> 탱크는 힘들고 전투기밖에 없어요. 전투기. 전투기 하나 가져오면은 네, 아마 한 이 대는 먹고 살걸요? 삼 대가 먹고 살겠다. 삼 대가. 자, 여기 일단 음악 틀어주고요. 지금 아이가 뉴스 한번 볼게요. 자, 며칠간의 따뜻하고 맑은 날씨와 앞으로 추워진다는 얘기예요. 커피가 오른다고 하고 있죠. 아, 에밀리아 보내기 잘했네. 커피값이 오른다고 합니다. 지금 무장강도가 출현하고 있고요. 지금 강도가 출현하고 있습니다. 자, 아이 잠깐 어, 누나랑 얘기 좀 시키고요. <clears throat> 일단 보여주기식이죠. 네, 이 정도 하면은 니네 가-, 일단 비행기 조종할 수 있다면 그 소령급 이상 아니겠습니까? 소령 이상일 텐데 그런 사람이 노려오게 될 거고, 또 비행기를 가져옴으로 해서 적의 사기를 또 낮출 수 있잖아요. 선전용이죠, 선전용. 보상금은 대부분 선전용입니다. 북한군이 뭘 가져오던 간에 솔직히 핵무기 손에 들고 내려오지 않은 이상 뭐가 우리한테 좋겠습니까? 사실 좋은 게 없죠. 자, 아이도 재워주고요.
아이도 자네. 자, 일단 주간 종료해주고요. 자, 오늘, 어, 경계 살게요. 오늘 경계 세워주고 아이는 침대에서 재워주고 대기합시다. 누군가 올 때까지 기다립시다. 십일 일차 범죄가 증가하고 있고요. 오늘은 아마 털리지 않았을 수도 있고요. 오늘 밤 조용했다고 하네요. 자, 오늘 누가 오길 바랍니다. 자, 버티기 들어갑시다. 버티기 들어갈게요. 자, 음식을 해둘까? 음식 하지 말고 좀 기다리죠. 어, 아이한테 음식하는 거 가르칠까? 가르치기. 아, 잠깐 취소하고요. 다시 가르치기. 취소, 취소. 취소 안 되네. 취소가 안 되네. 아, 이러면 안 되지. 어, 이거. 자, 이거 두 개짜리로 가르치기 한번 할게요. 가르치기. 지금부터는 제가 할 수 있어요. 비켜봐요. 해봐. 해봐. 못하는구만. 못하는구만 뭘 할 수 있어. 할 줄 모르는구만 뭘 할 수 있어. 자, 일단 요리해줄게요. 요리해주고 지금 경상 피곤한 상태. 오늘 좀 누가 와줬으면 좋겠다. 오늘 조금 누가 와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자, 음식 두 개 만들어주고요. 토끼고기 됐네요. 오케이, 오케이. 토끼고기 됐네요. 자, 고기 잡는 것도 가르쳐줄게요. 칼리나 내려가. 내려가서 대기하고 있어. 고기 수확은 가능할 겁니다.